네, 이번 시간에는 어, 전번 시간에 공부했던 어, 고객에 대한 문제를 이해해서 어, 거기에 대해 맞는 가치 제안을 갖다가 어떻게 만드는지를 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치 제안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어, 알아보겠고, 그 다음에 이 가치 제안에 있는 내가 제공하는 차별화되는 강점이란 무엇인가, 그 다음에 가치 제안이 될 수 있는 요소들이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여러분들 아이디어 중에 여기에 맞는 요소들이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객의 고통을 제거하는 제품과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다음에 고객의 이익을 만들어주는 제품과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엠브이피, Minimum Viable Product라고 해서 여러분들의 그 고객의 문제나 솔루션을 확인하는 데 사용하는 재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치 제안에서는 우리가 무엇을 공부할 것인가? 여기 보면 카카오의 그 비즈니스 캔버스에 보면은 아, 가치 제안이 있는데요. 아, 무료로 어, 메시지 서비스를 제공을 하죠. 아, 그 다음에 이제 게임을 갖다가 플레이하면서 게임하는 사람들이 아, 돈을 벌 수익을 생기도록 하죠. 아, 그러한 솔루션을 제공하듯이 고객의 문제와 요구는 우리가 지금 현재 이해했는가? 그러면 그 이해한 것을 바탕으로 고객에게 제공하는 솔루션은 무엇인가? 그러면 이 솔루션의 고유의 가치 제안은 무엇이고 이것이 정말로 경쟁사보다 나은 점이 있는가? 그 다음에 이러한 해결한, 이러한 검증을 위한 엠브이피는 도대체 무엇인가? 그 다음에 이것들을 가치 제안을 제공하면 어떤 수익 모델이 아, 발생하는가? 그래서 고객 가치 제안은 고객과 가치 제안입니다. 고객의 프로파일입니다. 고객의 이 얻는 이익, 고객이 갖고 있는 문제와 고통, 고객이 해야 할 일, 이것들을 해결하는, 고객의 고통을 해결하거나 고객의 이익을 창출하는 가치 제안, 그 다음에 고객에게 제공하는 제품과 서비스, 이것은 우리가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경쟁사도 마찬가지로 아, 비슷한 것을 제공을 하겠죠. 어, 그래서 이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고유한 가치 제안이 있는지 없는지를 갖다가 파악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치 제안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고객의 문제와 요구를 이해하고 거기에 대한 솔루션과 을 만들어내고 그 솔루션이 경쟁사보다 확실히 나은 고유한 가치 제안인가 경쟁 제안인가를 갖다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가치 제안이란 무엇이냐? 제안입니다. 제안. 어. 이것은 가치 제안은 제품이나 서비스가 아닙니다. 이거는 설명입니다. 설명. 제공한 서비스의 이점이나 경쟁자와 차별화하는 방법을 포함하고 있는 짧은 설명이 가치 제안인 것이죠. 어. 그래서 가치 제안은 귀사의 제품이 고객의 문제를 해결하고 고객에게 실질적인 이익을 주며 귀사와 제품이 경쟁 제품보다 우수하다는 분명한 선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치 제안과 제품과 혼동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품이 고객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고객이 기대할 수 있는 혜택, 경쟁사보다 나은 이유를 갖다가 설명을 해주는 것이죠. 무슨 무슨 제품이 아니라 그 제품이 어떻게 고객한테 도움이 된다는 것을. 예를 들면 전자상거래 산업에서 공통적으로 제공하는 고유한 가치 제안은 배송 비용이 싸다, 뭐 반품 정책이 있다, 저렴한 가격을 보장한다, 그 다음에 보안을 갖다가 만들어준다, 그 다음에 재고 상태를 알려준다. 이렇게 신뢰를 높이고 방문자들을 사이트로 오게 하고 사이트를 떠나지 않게 하는 것들에 대한 짧은 설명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고유한 가치 제안이라는 무엇이냐? 여러분이 많이 알듯이 어, unique selling point, 독창적인 판매 제안, proposition, unique selling proposition이죠. 어, 거의 비슷한 얘기지만 고객이 제품을 구매한 후에 고객에게 제공되는 경험할 수 있는 혜택을 약속하는 것이 바로 고유한 가치 제안입니다. 어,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신발을 팔지만 신발만 파는 것이 아니라 고객이 더 오래 또는 더 빨리 달릴 것을 약속하는 이 약속이 바로 고유한 가치 제안이 되는 것이죠. 만약에 신발이 빨리 닳아버린다고 하면은 경쟁사보다 빨리 단다면 그것은 고유한 가치 제안이 안 되겠죠. 그렇지만 경쟁사보다 더 오래 가고 더 빨리 달릴 수 있다고 하면은 그것은 충분한 가치 제안이 될 수 있겠죠. 침대를 팔 때 단순히 침대를 파는 것이 아니라 다음날 건강한 수면과 멋진 기분을 판매하는 것이 바로 가치 제안, 고유한 가치 제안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안, 안전띠를 팔 때는 안전띠를 파는 것이 아니라 안전을 판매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치 제안의 예를 보면 첫 번째는 지방 태우기 슬로건과 그들의 하는 약속하는 혜택입니다. 이 첫 번째 예를 보면 삼 일에 십 파운드를 잃었다. 녹차 성분이 포함되어 있다. 그다음에 인슐린이 증가한다. 그다음에 강력한 신진대사 촉진제를 한다. 여기에는 제품에 대한 얘기는 거의 없죠. 제품과 서비스가 여러분들한테 주는 혜택, 이익, 그런 부분들을 갖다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것을 보시면 똑같은 지방 태우기 슬로건입니다. 흰색이며 둥글며 환상적인 결과를 만들어내게 만들어졌다. 구매하면 친구와 가족이 당신을 알아보지 못한다.
이 약을 먹으면 당신이 새로운 차원으로 만들어질 것이다. 하나 사면 반값이다. 여기에 보면은 주로 제품에 대한 설명이 있고 그 제품의 고객한테 주는 이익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철학적이죠. 어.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러한, 이러한 가치 제안은 혼돈을 갖다가 주게 됩니다. 그래서 가치 제안과 기능을 혼돈하지 않고 가치 제안과 기능을 분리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고유한 가치 제안을 작성하는 방법은 많은 사람들이 경쟁사가 제안하는 걸 복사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는 고유한 가치 제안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럼 고유한 가치 제안을 만드는 방법은 결국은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내 고객이 누구냐? 그들의 요구가 뭐냐? 그들의 문제가 뭐냐? 왜 나는 경쟁사보다 낫냐? 이, 이 제품을 어떻게 고객의 문제를 해결하고 어떻게 이점을 줄 것이냐? 이것을 찾아내면 곧 고유한 가치 제안을 찾아낼 수 있는 것이죠. 단순히 경쟁사의 제품을 반, 복사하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은 제품이나 서비스를 판매하는 게 아닙니다. 가치와 이익을 판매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품이나 서비스만 팔려고 하는 사람과 가치와 이익을 팔려고 하는 사람과의 차이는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것이죠. 어, 페이스북은 제품이나 서비스를 팔려고 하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주려고 하는 가치와 이익을 주다 보니까 그렇게 성공을 하는 것입니다. 구글도 마찬가지죠. 구글도 일단은 사람들한테 혜택을 주고 그 혜택을 통해서 가치, 그 어떤 돈을 버는 것이죠. 예. 그래서 고객이 실제 결과와 유용한 가치를 찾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슬로건을 줘봐야 소용이 없는 것이죠. 고객한테는 실제 결과와 유용한 가치를 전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진, 이 린 캔버스를 만든 애신 마우라가 얘기하기를 진정한 차별화되는 강점은 쉽게 복사하거나 구입할 수 없어야 한다. 그러니까 절대로 복사할 수가 없어야 되고 쉽게 구입할 수 없는 것이 차별화가 되는 것이죠. 예. 이 차별화 강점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제일 많이 내세우는 게 뭐냐면, 야, 나는 first mover다. 나는 시장에 처음 들어갔다. 근데 그거는 정말 사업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시장을 처음 들어갔다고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성공한 회사들을 보십시오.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 페이스북, 포드, 토요타, 이 전부 first mover가 아닙니다. 다 시장에 늦게 들어가서 fast follower들인 것이죠. 그래서 시장에는 처음 나가서 꼭 성공한다는 것이 아니라 얼마만큼 빨리 제대로 된 제품을 만들어내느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시장에 먼저 들어가면 가장 나쁜 점이 뭐였어요? 아까도 새로운 시장에 들어가면 나쁘다고 했던 것이 뭐냐? 시장에 들어가면 시장을 열어야 합니다. 개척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first mover는 시장만 개척해놓고 망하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이죠.
이 차별화되는 강점인데 사업 초기부터 경쟁사와 차별화되는 강점이 꼭 있어야 하나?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차별화되는 강점은 나중에 진행하면서 발전시킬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초기부터 차별화 강점이 없다고 절대로 소-, 의기소침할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차별화된 강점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그것을 사람들이 알게 되면은 경쟁자와 모방자가 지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경쟁을 해올 것입니다. 그래서 차별화 강점을 미리 알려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전략은 아닙니다. 가치 제한의 요소들을 갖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새로운 거죠. 투지 폰을 가지고 쓰다가 애플이 쓰리지 스마트폰을 내놓으니까 노키아는 망하고 애플은 성공을 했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기술을 여러분들 가치 제안에 있는지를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성능입니다. 인텔은 수십 년 동안 계속적으로 씨피유의 속도를 갖다가 매년 두 배씩 끌어올리면서 시장을 갖다가 domination 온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성능을 지속적으로 가지고 만드는 것이 여러분들의 성능이라고 하면, 가치 제안이라고 하면 성공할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고객 개인별 특화. 요즘은 이 아디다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신발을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개인별 특화를 할 수 있는 가치 제안을 줄 수 있는지. 그 다음에 고객이 해야 할 일을 갖다가 완수하게끔 해주는 것입니다. 제품이, 여러분의 제품이 고객자가, 고객이 최종 목표에 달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건데, 그 예로 보면 롤스로이스. 롤스로이스는 보잉한테 이 엔진을 갖다가 파는 것이 아니냐, 리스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리스를 하는데 자금도 구해주는 거죠. 단순히 제품만 파는 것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디자인이죠. 이렇게 프라다처럼 비싼 디자인은 굉장히 이런 간단한 티셔츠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돈을 갖다가 받을 수 있게끔 돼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브랜드, 롤렉스를 차면 일단 사람이 자기가 부자처럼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브랜드와 지위를 제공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하면 여러분의 제품은 가치 제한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격이 싸다. 사우스웨스트 항공은 미국에서 가장 싼 항공사입니다. 이렇게 싼 가격을 제공함으로써 할 수 있는 가치 제한을 제공하면은 여러분은 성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의 제품이 고객의 위험을 감소시켜 줄 수 있다고 하면은 그것 또한 훌륭한 가치 제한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중고차를 구입하면 일 년 동안 서비스 보증을 해줍니다. 이것만으로도 에스케이에 가서 자동차를 사고 싶은 것이죠. 그 다음에 접근성입니다. 사, 내가 여태까지 만들어 보, 만져볼 수 없었던 거, 제트 비행기, 개인 비행기. 이거 좋죠. 개인 비행기. 그렇지만은 너무나 비싸서 쓸 수 없었는데 넷제트는 이런 저렴한 비용으로 전용 비행기를 사용할 수 있는 접근성을 제공해 준 것입니다.
그 다음에 편의성과 유용성입니다. 애플은 아이튠과 아이폰을 만들어 가지고 엠피쓰리를 갖다가 합법적으로 들을 수 있는 어떤 편의성과 유용성을 제공해 준 것이죠. 그전에도 엠피쓰리 플레이어는 많았습니다. 하지만 다 불법이었는데 애플이 이것을 내놓으면서 기존에 있던 엠피쓰리 플레이어들은 다 죽어버리고 애플만이 살아남게 된 것이죠. 그 다음에 실패한 기업들은 가치 제안을 설계할 때 어떤 기-, 고객이나 기업들의 갖다 진화를 갖다 고려하지 않고 전통적인 도구나 모델을 항상 자기가 옛날에 성공했던 모델들을 사용해서 실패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조직이 실제로 무엇을 고객에게 제공하는지 또는 고객의 요구와 관련이 되는지 아닌지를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제공되는 제품과 서비스, 고객의 해결, 이익의 창출처 이런 것들을 명확히 하는 가치 제안을 제공을 해야 될 것이고요. 고객의 요구와 가치 제안이 정합을 한다는 것은 정-, 시장과 제품과 시장의 정합성은 고객 요구와 가치 제안이 일치할 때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고객 제품 또는 서비스는 고객이 직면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가? 이 고객의 고통을 제거하는 제품과 서비스에 관련되는 이야기들입니다. 그래서 어떤 다른 제품들이 해결하지 못한 고객의 만성적인 고통을 치유하는가? 그렇다고 하면은 이것은 고통을 제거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제품 평가의 효과적인 방법은 결국은 고객의 시간이나 노력이나 돈 같은 것을 줄일 수 있는 솔루션. 그다음에 고객의 좌절감이나 단조로움, 지루함을 갖다 제거해주는 솔루션. 그렇게 함으로써 고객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것이죠. 그다음에 고객이 당면한 문제를 해결해주는 이러한 것들을 해결해주는 제품들이, 이러한 것들이 곧 가치 제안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러한 고통들을 순위를 매겨서 어, 어느 고통을 먼저 풀어줄 건지를 결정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거 조사해 놓고 이, 이거 순위를 안 정하면 모든 것을 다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당장 풀어야 하는 문제가 무엇인지를 확인해 봐야 합니다. 그 다음에 제품과 고객의 이익을 만들어주는 제품 서비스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거는 고객의 기, 기대와 소망을 풀어주는 것들, 그 다음에 고객의 경험을 향상시키는 것들, 그 다음에 고객을 기쁘게 하는 것들, 그 다음에 기대치를 충족시키거나 능가시켜주는 것들, 그 다음에 대안보다는 현재 있는 대안보다는 더 나은 결과를 주는 것들, 긍정적인 사회관계나 지위를 갖게 해주는 것들, 요구를 충족시켜주는 것들, 이러한 솔루션이 고객과 제품에 이익을 주는 소-, 제품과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제품과 서비스가 이러한 것들을 하고 있는지를 갖다가 체크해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 엠브이피란 뭐냐? 저 앞에 있는 그러한 가설들을 검증하는 데 사용합니다. 그래서 Minimum Viable Product라고 해서 최소 가능 보유 제품. 무슨 얘기냐 하면은 제품의 가치를 보여주지만 가장 최소한의 기능만 가지고 먼저 일단 고객에게 가서 고객에게 보여주는 어떤 샘플 같은 것이죠. 그래서 이걸 보여주고 고객이 문제가 있다고 하면 돌아와서 다시 또 고치고 더하고, 그래서 가장 빠른 시간 안에 고객으로부터 최대한 많이 배울 수 있는 도구가 바로 Minimum Viable Product입니다. 이걸 쓰는 이유는 뭐냐? 스타트업은 가장 큰 문제가 바로 돈입니다. 자본이 없는 것이죠. 자금이. 그 적은 자금으로 성공적으로 가기 위해서는 먼저 처음에 만들 때부터 완제품을 만들어 가지고 가면 그것이 만약에 실패하게 되면은 회사는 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초기부터 고객이 제일 좋아하는 우선순위의 부분의 제품을 만들어 가지고 가서 고객한테 보여주고 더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있으면은 또 그것을 갖다 빨리 만들어서 가서 가져가고, 그러한 경험을 통해서 가장 적은 시간과 가장 적은 돈을 들여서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만드는 방법에 사용하는 methodology입니다. 그래서 누구로부터 무엇을 배워야 하는 것을 갖다가 배워야 하는 것이죠. 아, 그 다음에 되도록이면은 제품에다가 더 특성을 넣지 않는 것이 가장 유리합니다. 자꾸 넣기 시작하면은 개발 시간도 늘어나고 돈도 늘어나는 거죠. 여기에 보면은 좋은 예가 있는데 엠브이피에 이 위에 있는 거는 자동차를 만드는 순서입니다. 그냥 이건 엠브이피가 아니죠. 이 그 그냥 그 바퀴만 가지고 간다고 고객이 무슨 피드백을 줄 수가 있는 것이 아니죠. 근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는 굴러가는 걸 만들기 시작하고 자전거 만들고 오토바이 만들고 자동차 만들고, 원래 궁극적인 목표는 자동차이지만 처음부터 요런 것들을 하나하나 조그만 샘플을 시작하면서 고객의 요구와 만족을 만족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엠브이피를 만들 때 사람들이 가져야 되는 충고는 뭐냐? 수익성이 있는 사업 모델이 만들어지기까지 제품 특성 개발을 이끌기 매우 작은 수의 미래지향적이고 열정이 가진 고객, 뭐냐 하면은 내 제품을 가져가면 바이럴 마케팅을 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야 한다는 것이죠. 어. 그, 그 바이럴 마케팅을 할 수 있는 고객을 찾아야만 엠브이피가 제대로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엠브이피는 미래지향 열정을 가진 고객들에게 전달 반응을 더 빨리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만이. 그 다음에 고객에게 엠브이피를 최대한 빨리 공급하기 위해서는 제품에 포함한 특성, 특성의 수를, 기능을 최소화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객의 프로파일을 분석하여 어, 그 다음에 고객의 세분화를 했고, 그 다음에 우리가 타겟 고객을 정하면 그 고객의 요구를 만족시키면서 우리 자신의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독특한 가치 제안과 차별화되는 강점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래서 가치 제안 요소에는 새로운 기술, 성능, 개인별 특화, 개인이 해야 할 일을 완수하도록 해주는 것, 디자인, 브랜드, 가격, 위험 감소, 접근, 편의성, 유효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들의 가치 제안에도 속해 있는지를 보셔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고, 고객의 고통, 고객의 이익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그들의 수-, 그 가장 우선순위를 정한 다음에 엠브이피를 활용해서 가장 빠른 시간과 가장 적은 비용으로 고객의 요구를 충족하는 제품과 서비스를 개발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사업 모델 수립 일, 시장, 고객 분류, 가치 제안에 대해서 공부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업 모델 수립 이로 수익 모델, 그 다음에 어, 어떻게 돈을 벌 것인지, 그 다음에 어떻게 고객에게 제공할 것인지, 유통, 그 다음에 어떻게 고객을 관리할 것인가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